안녕하세요. 조명진입니다. 중장년층의 경우에는요, 무릎에 통증이 생겨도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렇게 통증을 방치하는 경우에는 만성으로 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때 치료 방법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정형외과 전문의 김주현 원장님과 함께 무릎 관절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무릎 통증의 원인이 되는 다양한 질환들 중에서 오늘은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네, 뭐 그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약간 뭔가 닳았다, 오래됐다, 뭐 이런 느낌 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무릎 관절염이라고 하는 거는 무릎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 이 염증이라고 하는 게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뭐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세균성 염증도 있고, 오래 써가지고 마모가 되거나 닳거나 해가지고 생기는 이제 자극성 염증 반응에 의한 이제 관절염 같은 게 있는데, 주로는 이제 노화라든지 뭐 퇴행성 변화에 의한 관절염을 우리가 무릎 퇴행성 관절염 이렇게 부르는데요.
네. 네. 네.
그 외에도 뭐 이제 유전적으로 연골이 좀 약하게 이제 태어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다양하게 무릎 관절염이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런 무릎 관절염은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또 치료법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연골의 손상의 깊이랑 면적에 따라서 우리가 치료하는 방법을 좀 나누는데요.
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로 나눠볼 수가 있겠고요. 1단계 같은 경우는 연골이 약간 해져가지고 보풀하기가 올라오듯이 약해진 경우고, 2단계는 그 안에가 약간 패이게 되는 경우, 3단계는 그 패인 게 범위가 10원짜리 동전, 최근에 나온 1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의 크기까지 벗겨지면서 전층이까지 침범한 경우, 그리고 마지막 4단계는 그게 10원짜리 동전 한 3, 4개 정도로 완전히 이제 벗겨진 경우인데, 보통 이제 모든 단계에서 기본적인 치료는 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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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약을 먹는다든지 물리치료, 운동치료, 그리고 주사 같은 거, 연골 주사라든지 DNA, 콜라겐 주사 이런 거 해보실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이제 연골의 단계가 한 2단계 정도까지 진행이 된 경우라고 하면은 그 부위를 좀 재생시켜서 살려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최근에 자가골수 줄기세포라고 해서 본인의 골수를 뽑아서 농축시켜서 그 안에다 넣어주는 치료 방법이 있겠고요.
네. 오. 네.
근데 이제 진행이 더 진행이 돼가지고 한 3단계까지 가게 되면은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만으로 연골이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골수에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부위에서 줄기세포가 나오게 돼서 연골로 바뀌어주는 치료가 있거든요.
아. 네.
그거를 이제 미세 천공술이라고 하는데, 이런 이제 수술적인 방법까지 가는 경우들이 있겠고, 마지막 이제 너무 진행이 돼가지고 연골이 다 벗겨져가지고 약해지 없는 경우라고 하면 이때는 더 이상 살리기가 어렵거든요.
오. 네.
이때는 그 부위만 인공관절로 바꿔주는데, 이거를 무릎 같은 경우는 관절이 안쪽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있는데 세 군데가 다 망가진 경우라면 다 바꿔줘야 되는 게 맞고, 그때를 인공관절 전치환술이라고 그러고, 안쪽만 이제 닳게 되는 경우들이 우리나라에선 가장 많거든요.
네네. 네. 네.
그러면 나머지 것들을 살리고 안쪽만 갈게 되면은 이제 부담도 좀 줄이고, 그리고 또 수술하는 시간도 짧고 회복하는 시간도 좋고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일상적인 생활의 복귀가 빠르거든요.
그렇죠. 네.
이때는 이제 부분 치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골의 깊이라든지 면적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치료하는 방법들을 결정해서 진행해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연골 손상 정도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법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네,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은 이제 연골이 약해진 부위에다가 줄기세포를 넣어주는 거죠.
네.
이 줄기세포라고 하는 개념이 뭐냐면은 어떠한 세포로도 이제 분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포가 거 안에 딱 들어갔더니, 아, 여기에는 연골이 없어.
네. 네.
그럼 연골로 바뀌고요.
오.
아, 여기에는 인대가 없어. 인대로 바뀌고, 여기엔 뼈가 없어.
네.
그럼 뼈로 바뀌고, 이런 세포가 이제 줄기세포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만능이네요.
그래서 만능 분화세포라고도 얘기하고요.
네. 네.
우리 몸의 것, 본인 거를 쓰는 방법이 있고, 외부에서 이제 줄기세포를 만들어서 나한테 이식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가골수 줄기세포라고 하는 거는 우리 골반에 자기 게 굉장히 많이 은행처럼 들어있습니다.
그래요?
네. 근데 평생 이제 쓸 일이 별로 없겠죠. 내가 이거를 빼서 쓸 일이 없겠죠.
네, 네. 네.
그냥 거기서 살금살금 나와서 그래도 우리가 이런 데 다치거나 했을 때 재생이 될 때 그게 거기서 와서 재생을 시켜주거든요.
오.
근데 그거를 무릎이 너무 많이 닳았으니까 얘도 좀 빨리 치료해줬으면 좋겠는데 얘가 일을 안 하니까 골수에서 아예 뽑아가지고, 네, 그래서 농축을 시켜서 무릎에다 아예 직접 그냥 넣어줘 버리는 겁니다.
네. 네. 빼버려. 네.
그러면 서서히 연골세포로 분화가 되면서 연골이 이제 덮여지게 되니까 관절염이 생겼던 게 이제 치료가 되게끔 하는 치료 방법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서 한번 치료 과정 살펴볼까요?
네, 이제 관절염 진단을 받으셨고 이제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을 받게 되면은 저 골반 쪽에다가 국소 마취를 해서 거기서 저렇게 자가골수를 쭉 뽑습니다.
네.
그래서 전용 이제 원심 분리기라고 그래서 저 골수 안에는 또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는데 저걸 원심 분리를 돌리면은 그 딱 그 연골로 분화될 수 있는 줄기세포가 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렇게 열심히 한 20분 정도 이제 원심 분리기를 돌립니다.
네. 오.
그럼 이제 그걸 딱 뽑으면 아까는 그냥 그게 다 섞여 있던 게 그 아래쪽이랑 위쪽이랑 중간에 저렇게 줄기세포랑 성장인자가 있는 부분이 딱 구분이 돼버리거든요.
네.
그러면 저 부분을 주사기로 쭉 뽑은 다음에 이제 관절염이 있는 곳에다가 그냥 주사로 넣으면은 이제 치료가 끝납니다.
오. 오.
그러면 주사로 들어간 저 줄기세포가 안에서 연골이 약해져 있는 부분은 연골로, 인대가 약해져 있는 부분은 인대로 분화가 되면서 그 부위가 치료가 되고, 특히나 이제 관절염이 이제 연골이 얇게 넓게 해져가지고 약해졌을 때 우리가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럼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 어떤 증상들에 좀 도움이 되는 걸까요?
네, 연골이 뭐 완전히 벗겨졌을 때 하는 치료는 아니고요.
네.
약간 연골이 갈라지면서 패이면서 하지만 그 크기가 아주 크지 않을 때, 무릎 관절염 엑스레이 상에서 제가 1, 2, 3, 4가 있다고 그랬는데 2에서 3단계 정도가 있고, 뭐 수술할 정도는 아닌데 계속 아프고, 근데 또 통증도 막 아주 뭐 못 견딜 정도는 아니에요.
네. 맞아요. 3단계. 네. 네.
근데 또 어떻게 좀 많이 걷거나 하면은 또 붓고 전체적으로 아프고 또 쉬면 또 나아지고 뭐 이런 거죠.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줄기세포 치료술을 해서 무릎이 엷게 약해가지고 이런 일이 생긴 거니까 그 부위를 재생시켜주는 치료를 하는 거고, 이제 퇴행성 관절염 중기에서 이제 수술 없이 비수술로 본인의 관절을 유지하고자 할 때, 그리고 이제 이게 더 진행되면은 이제 미세 천공술이라든지 아니면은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 아니면 전 치환술과 같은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거가 더 진행되기 전에 내가 내 무릎을 좀 건강하고 튼튼하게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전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못했었어요.
네. 수술 없이. 네. 미리. 네.
그래서 이 치료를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름아름해서 이게 일본에서는 또 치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요?
일본 법, 그 의료법에서는.
네.
그래서 이 치료를 받으러 일본까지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아이고. 네.
이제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치료를 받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보험 혜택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치료는 본인이 해당 사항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는 국내에서도 잘 치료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로 실제로 도움을 받았던 사례들 있을까요?
네, 자가골수 줄기세포술로 이제 좋아지셨던 분인데, 이분은 이제 나이가 58세 남자 환자분이시죠.
네. 네.
주로는 이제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 안쪽을 아파하십니다.
안쪽에.
그리고 이제 양반다리를 하거나 쭈그리면 무릎의 압력이 높아지거든요.
네.
그때 이제 특히 무릎이 더 연골이 닳은 데가 맞닿으면서 통증이 심해지죠. 그래서 주로 이제 이분은 내측이 붓고 열감이 있고, 많이 아플 땐 이제 물이 차기도 하고, 너무 물이 참 빵빵하니까 걷기도 힘들거든요.
네.
그럼 이제 물을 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다가 검사를 해봤더니 이제 왼쪽에 보이는 이제 빨간색 그 동그라미가 가리키는 부분이 연골이고, 연골 밑에 연골아 뼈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까지 멍이 들어가지고 하얗게 저렇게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네네.
다행히 연골판은 그렇게 나쁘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줄기세포 치료하고 오른쪽에 이제 사진을 봤더니 하얗게 멍이 들었던 부분이 사라졌죠.
네.
네, 저렇게 멍이 들었던 부분이 사라지고 연골이 거기가 덮이게 되면서 이제 연골의 재생 효과랑 이제 멍들었던 걸 우리가 골부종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디딜 때마다 되게 아프거든요.
없어졌어요. 네. 아. 네.
그런 부분들 염증이 이제 가라앉으면서 증상이 좋아지셨고 이제 튼튼하게 자기 무릎을 온전하게 쓰시게 됐던 그런 치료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주로 무릎 앞쪽에 이제 통증이 있었고요.
앞쪽이요. 네.
이제 계단 오르내리기 역시 힘들고 다리에 힘이 빠지기도 하고 소리도 나고 물이 차서 빼기, 전형적인 이제 무릎 관절염 증상이죠.
네.
MRI 검사를 했더니 그 안에 이제 슬개골이 멍이 들었어요. 무릎 앞쪽에 연골도 패였고 이제 줄기세포 치료를 했죠.
네. 네.
하고 나서 오른쪽 사진을 봤더니 그 부위가 이제 개선이 돼가지고 이제 멍든 것도 빠지고 검은색으로 보였던 것도 없어지고 평평하게 연골이 재생돼가지고 통증도 사라지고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불편한 것도 좋아지시면서 큰 수술 안 하고 우리가 회복하셨던 치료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수술 직후에 이렇게 바로 좋아지신 건가요?
아니요, 저거는 이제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사진을 찍으면 그렇게 되고, 줄기세포 치료술을 하면은 이게 세포 단위에서 재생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완전히 회복하는 데는 한 1년 정도 좀 봅니다.
6개월 정도. 아, 네.
그래서 줄기세포 치료를 하고 안에 성장인자랑 치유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릎이 굉장히 가볍고 좋아지는 느낌은 드시는데 아직은 뭔가 좀 불편함이 이제 있는 경우도 있는데 2달 지나고 석 달, 6개월 지나고 하면서 점점 좋아지네요 이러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줄기세포 치료 같은 경우는 시간을 좀 넉넉하게 두고 치료 기간을 보신다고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분은 어떤 분이죠?
네, 이분은 이제 무릎 안쪽 그 부위가 약간 하얗게 지저분하게 울퉁불퉁하게 좀 보이죠?
네. 네, 맞아요.
나이는 이제 55세 여자 환자분요. 무릎을 저렇게 울퉁불퉁하게 보이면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 빠그락빠그락 빠그락 짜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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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헉, 소리가 나는구나.
네, 그건 되게 신경 쓰입니다.
네.
그렇다고 뭐 너무 많이 아픈 것도 아니고 거기 누르면은 또 좀 아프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치료 먼저 합니다. 약도 먹고 뭐 물리치료도 하고 연골 주사도 맞고.
네. 네.
그럼 이제 또 괜찮은데 점점 이제 그 치료를 해도 치료 효과가 옛날 같지 않고 이제 좋았던 기간이 조금씩 짧아지고 이렇게 불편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줄기세포 치료술 받으셨고요. 받고 나서 그 연골이 이제 울퉁불퉁했던 부분이 이렇게 매끄러워지면서 네, 부드럽게 바뀌게 됐고, 움직일 때 빠그락빠그락 거리는 소리도 안 나고 이제 아픈 것도 좋아지셨던 그런 치료 사례가 되겠습니다.
오, 네, 깨끗해졌네요. 다양한 치료 사례들까지 살펴봤는데요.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그럼요. 이 무릎 관절염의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정리 좀 해볼까요?
네, 본인의 줄기세포를 퇴행성 관절염이 생긴 무릎에다가 뽑아가지고 농축시켜서 주사로 놔주는 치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릎 관절염을 치료하는 비수술 치료, 그리고 뭐 째거나 꼬매거나 하는 게 없습니다.
네.
비절개 치료가 되겠고요.
네.
관절염 검사를 했더니 2단계에서 3단계 정도 중기에 우리가 적용을 할 수가 있고, 연골이 재생이 되면서 무릎 안에 이제 통증이 개선되는 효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고, 당일 치료하고 당일 귀가도 가능하지만 또 이제 여기 채취한 자리라든지 무릎에 주사한 부위가 이제 이식한 줄기세포가 잘 자리 잡게끔 한 1박 2일 정도 병원에서 안정을 좀 취하라고 권고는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바로 일상적인 생활 가능하고 특별하게 뭐 무릎을 꺾었다 폈다 하는 그러한 재활 같은 거 없이 그냥 본인이 하던 거 계속 그냥 하시면 되고, 이식한 줄기세포는 시간이 지나면서 몇 달에 거쳐가지고 점점 점점 연골세포로 이제 바뀌게 되면서 무릎 관절염이 좋아지게 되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특징들까지 정리해 봤는데요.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치료 과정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무릎에 관절염을 진단받고 줄기세포 치료를 하게 되면 골수 쪽에서 저렇게 전용 바늘로 골수를 뽑게 되죠.
네.
저 골수 안에는 피도 들어있고 줄기세포도 들어있고 성장인자도 들어있고 지방조직도 여러 개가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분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리하는 방법이 원심분리라고 하는 기계로 그리고 저 기계가 이제 돌아가는 속도라든지 그러한 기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셀 분리가, 세포 분리가 잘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용 분리 기계로 우리가 해야 되고, 그렇게 하고 나면은 중간에 줄기세포랑 성장인자만 이렇게 딱 고입니다.
네네. 아.
저거만 이제 주사기로 쏙 뽑아서 이제 퇴행성 관절염 있는 중기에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다 이렇게 주사기로 놔주면은 줄기세포 치료가 끝나는 거고, 원심 분리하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시간들 때문에 시간이 좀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실제로 환자분이 이렇게 불편해하는 시간은 5분, 10분도 안 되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무릎에 이식을 한 줄기세포는 시간이 지나면서 연골세포로 재생이 되면서 무릎 통증이 좋아지게 되는 치료법입니다.
네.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보다 조금 더 진행이 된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미세 천공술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또 어떤 치료법인가요?
네, 무릎 연골이 이제 좀 더 깊게 그리고 크게 손상을 입었을 때는 이제 자가골수 줄기세포 치료만으로 그 부위가 다 재생이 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직접 무릎에 골수를 직접 자극을 시켜가지고 그 안에서 나오는 골수를 이용해가지고 무릎이 재생되게끔 하는 치료인데, 연골은 이제 신경세포랑 혈관 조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재생이 잘 안 됩니다.
네. 네. 아이고.
저렇게 한번 손상을 입은 거는 그 크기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더 벌어지고 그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 거죠.
헉! 네.
그러면서 처음에는 신경 조직이 없기 때문에 아픈 게 없는데 그래도 뭔가 빠그락빠그락거리고 애리고 뻑뻑하고 이런 불편함 정도가 있다가 나중에는 저 범위가 커지고 이제 뼈까지 다 노출이 되면 그때부터는 심각한 이제 통증을 느끼게 되고, 나중에 저 연골 떨어진 연골 조각이 무릎 안쪽에 어떻게 끼게 되면은 무릎이 안 움직여지는 증상이 생기는데, 그런 거를 우리가 잠김 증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편감 정도. 네.
그러면 무릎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딱 하면 또 다시 또 무릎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거든요.
네.
저런 증상까지 생기면은 이제 무릎 연골 손상이 좀 많이 진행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미세천공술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연골이 다 벗겨졌을 때 그 깊이가 전층으로 패였을 때 하는데, 골수에 구멍을 뚫게 되면 그 골수에서부터 줄기세포가 글로 새 나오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연골이 없었던 부위가 연골로 재생이 되는데, 그렇게 재생이 되게끔 하는 치료 방법이 미세천공술이고, 이거는 최소한 이제 하반신 마취 그리고 내시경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치료를 해야 되고요.
오. 네. 네.
크기가 한 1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일 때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크기가 좀 작을 때는 구멍만 뚫어놓으면 알아서 재생이 되는데, 크기가 좀 넓으면은 재생이 좀 잘 되라고 거기에다가 이제 본드 같이 콜라겐이라고 해가지고 그걸 좀 이렇게 덮어주는 경우도 있고, 더 잘 되라고 제대혈 줄기세포라고 그래가지고 밖에서 줄기세포를 이제 얻어가지고 그걸 거기다가 뿌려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연골이 훨씬 더 잘 재생이 돼서 오른쪽 사진처럼 다시 그 부위가 재생이 되는데요.
네.
근데 한 가지 조금 이제 이러한 미세천공술의 단점이지 내지는 불편한 점이라고 하는 거는 한 달 정도는 목발로 그 부위가 체중이 실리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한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이제 회복하는 기간을 좀 가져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미세 천공술로 도움을 받았던 사례들도 있을까요?
네, 이제 연골이 패인 정도가 큰 경우에 우리가 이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분은 65세 여자 환자분이시죠.
네. 네.
무릎 안쪽이 주로 이제 통증이 생기고, 그렇죠.
안쪽.
걸을 때마다 바그락거리고 똑같습니다. 관절염 증상처럼 많이 서거나 걸으면 심해졌다가 쉬면 좀 나아지시고, 여러 가지 치료를 했는데 잘 안 낫고 계속 불편하셔서 이제 정밀 검사, MRI 검사를 해봤더니 연골이 많이 벗겨진 경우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내시경을 들여다봤더니 왼쪽의 사진처럼 이제 그 연골이 벗겨져 가지고 그 부위에 구멍을 뽕뽕뽕뽕뽕뽕 뚫어놓은 겁니다.
네.
저렇게 뚫고 나서 이제 우리가 물을 빼고 가만히 있으면 그 안에서 골수가 질질 새나오는 것을 확인하거든요. 그럼 그렇게 하면 이제 수술이 끝나는 겁니다.
네. 네.
그 상태로 이제 환자분이 좀 기다려 주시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고 1년 정도 내지는 1년 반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이제 내시경을 넣어서 연골이 잘 재생이 됐는지를 보게 되는데, 오른쪽 사진처럼 그렇게 연골이 쫙 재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 네. 네. 다음 분은 어떤 분이죠?
네, 이분은 63세 여자 환자분. 무릎 안쪽이 많이 아프죠.
네.
또 서거나 걸을 때 힘들고 여러 가지 치료했는데 안 낫고 이제 MRI 검사했더니 연골이 많이 벗겨졌습니다.
네.
그래서 다행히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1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 되니까 미세천공술로 한번 재생시켜 봅시다 해서 하셨던 경우고, 구멍을 저렇게 뽕뽕뽕뽕 뚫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골수가 나오죠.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까지 해놓고 수술은 그러고 끝나는 거예요. 대신 이제 환자분이 이제 목발 짚고 좀 관리하고, 수술 시간은 한 30분 정도, 예, 짧죠.
관리를 하셔야죠. 네. 오, 굉장히 짧네요. 네.
입원은 한 2박 3일 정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나서 다시 검사를 해보면은 저 부위가 이렇게 그렇게 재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너무 무리하게 안 쓰면서, 예, 그래서 아껴서 쓰시면 되고요.
오, 네. 조심하셔야겠구나.
저렇게 이제 좋아지셨던 치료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원장님, 이번에는요, 조금 더 심각한 경우에 받을 수 있는 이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 이건 또 어떤 치료법이죠?
네, 연골 손상의 깊이가 너무 깊고 너무 넓고 미세천공술을 하던 줄기세포 치료를 하던 그게 더 이상 이제 재생되기가 어려운 단계, 이제 말기 단계에 퇴행성 관절 말기에 시행하는데, 대신 이제 무릎 관절이라고 하는 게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는 큰 관절, 구부렸다 폈다 하는 관절이 있지만 그 안에도 관절이 세 개가 나뉘어져 있거든요.
네. 네. 말기. 네. 네.
이렇게 세 가지 관절이 다 침범을 당하고 세 개의 관절이 다 닳았을 때는 그때는 무릎을 싹 갈아주는 전치환술이라는 걸 하셔야 되는데, 다행히 한쪽만, 안쪽 관절 하나만 이제 닳았고 바깥쪽이랑 앞쪽 관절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연골 손상이 안쪽에 다 생겨서 재생시켜서 쓸 수 없는 단계까지 됐다고 하더라도 전치환술 없이 안쪽만 갈아주는 경우들이 생기고요.
네. 네. 오. 오.
이렇게 연골의 마모가 심해서 무릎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되고 걸을 때마다 아파가지고 힘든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치료를 해도 더 이상은 치료가 안 될 때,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그 부위를 새 걸로 바꿔줘야 되고, 다행히 한쪽만 손상을 입었으면 우리가 이제 인공 이제 관절 중에 부분 치환술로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쪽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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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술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죠?
네, 한쪽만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전치환술에 비해서 절개를 한 3분의 2 내지는 2분의 1 정도 좀 작게 열고요. 그 다음 대퇴뼈 쪽 바꿔주고, 그 다음 밑에 종아리뼈 쪽 바꿔주고, 그 다음 안에 그 부위가 부드럽게 움직이라고 하는 이제 플라스틱처럼 된 이제 insert라고 하는 것들을 넣어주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무릎 치료가 가능하고, 저렇게 맨 오른쪽 사진처럼 하얀색이 한쪽만 있잖아요.
아. 네네. 네.
안쪽만. 그러니까 전치환술은 하얀색이 다 무릎을 휘덮고 있고, 저렇게 안쪽만 바꿔주게 되는데, 저렇게 안쪽만 바꿔줘도 무릎 통증이 다 이제 좋아지게 되는 그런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아이고, 그렇구나. 네. 원장님, 그런데 고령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더 심하실 것 같거든요. 이 고령자분들도 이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 가능할까요?
네, 이 인공 부분관절 치환술 같은 경우는 수혈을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출혈량이 별로 없고 또 뼈도 많이 잘라내지 않기 때문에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오. 네. 네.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가능한데요. 이제 치료하신 사례를 한번 보시면은 이분은 나이가 이제 71세 여자분이세요.
네. 오, 고령이시네요.
그러시죠. 그런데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안쪽만 많이 아프신 거예요.
네.
이제 왼쪽 엑스레이 영상에서 빨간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부분이 연골이 이렇게 완전히 다 맞닿은 거예요. 네, 관절염 단계에서는 4기, 100% 다 좁아진 경우고, 너무 아프죠.
맞닿았어요. 네. 네. 네.
디딜 때마다 아프고.
근데 이제 그 부위를 우리가 이제 인공관절을 넣어줘가지고 이제 회복을 시켰던 치료 사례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분이 제일 좋았던 거는 뭐 입원도 오래 안 하고 이제 아픈 것도 좋아지셨고 무엇보다 쭈그리고 앉아서 이제 보호자분들은 하지 말라고 하는데 본인은 이제 쭈그리고 앉아서 일도 하고 다 하실 수 있게 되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던 치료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원장님, 다른 사례들 더 있을까요?
네, 이분은 이제 60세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네.
검사를 해봤더니 빨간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처럼 연골이 완전히 다 맞닿으셨어요.
네.
근데 이제 전치환술 같은 경우는 무릎을 이제 원활하게 쓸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좀 들으시고 또 이제 절골술 하게 되면은 목발을 뭐 한 몇 달을 하고 회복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그러는데 이분이 요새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 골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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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요.
그래서 골프를 쳐야 되는데 골프를 이제 못 치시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그냥 주사 맞으면서 계속 이제 지내셨던 경우죠.
버티셨구나. 네.
근데 이제 수술하고 나서 오른쪽 사진처럼 그 안에 이제 내측에만 이제 인공 구조물로 바꿔주게 됩니다. 저렇게 바꿔주게 나니까 무릎도 훨씬 더 반듯하게 좀 펴지고, 네, 안에 관절 간격도 살았죠.
네. 오, 그러네요.
이분은 이제 59세 여자분들 사진을 찍고 정밀 검사를 하고 실제로 수술장에서 들어가서 보니까 연골이 다 벗겨져 가지고 거의 살리기가 어려웠던 경우고 다른 치료를 했으면은 아마 일시적으로 조금 증상이 개선이 됐다가 또 아프기를 반복하셨을 것 같으세요.
아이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너무 아프면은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치료를 하되 가능하면 자기 관절을 살리는 게 좋지만 자기 관절을 살릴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는데 그 안쪽만 이제 손상이 있는 경우라고 하면 굳이 바깥에 것까지 다 갈아주는 치료하실 필요 없이 안쪽만 갈아주고 잘 쓰시고 혹시라도 나이가 더 들어서 바깥쪽도 닳게 되거나 아니면 지금 해놓은 게 조금 닳아서 마모가 있으면 한 번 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서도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도 우리가 무릎이 많이 닳았을 때 한 번씩은 고려해 볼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로 참 다양한 분들이 도움을 받으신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치료법의 특징들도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 했던 전치환술보다 좀 절개가 좀 적죠.
네.
수술 시간은 1시간 정도, 입원도 한 2박 3일, 3박 4일 정도.
네.
바로 다음 날부터 보행이 가능하고요.
오.
그리고 이제 인공관절 전치환술 하면은 무릎 꺾었다 폈다 하는 것 때문에 고생 많이 한다고 소문이 났는데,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재활까지 필요 없고요.
아, 재활운동. 네. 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는 쪼그리고 앉고 양반다리를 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 수술은. 그래서 이제 스포츠 활동도 가능하겠죠. 당연히 많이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등산이라든지 스포츠 댄스, 골프, 자전거, 헬스 다 가능하고요.
네. 네. 네.
대신 이제 두 군데 이상 이렇게 침범을 했거나 무릎이 많이 휘었을 때는 그때는 이제 뼈도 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전치환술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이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의 주의사항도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부분 치환술 하고 나서 생길 수 있는 그런 이제 합병증이라든지 이런 이제 부작용 같은 것들이 당연히 있겠죠.
네.
가장 이제 좀 안 좋은 거는 이제 이식한 그 관절이 염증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그 부위에서 헐거워져 가지고 생기는 경우들은 한 번 더 수술해야 되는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고, 하고 나서 이제 근육을 튼튼하게 관리하는 게 그 이식한 관절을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껴 쓰기도 하고 또 꾸준한 운동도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주현 원장님과 함께 무릎 관절의 원인과 치료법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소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